안녕하세요. 한국인이 좋아하는 영상 길이 5분 안에 차량을 소개하는 박차고의 박팀장입니다. 자, 오늘은 제네시스 DH가 아닌 제네시스 G80 한번 준비해 봤는데요. 2018년식 제네시스 G80 3.3 AWD 럭셔리 모델입니다. 자, 이 차량은 완전 무사고에 추가 옵션이 많이 되어 있는 차량인데요. 자, 이 차량 제가 전국 최저가로 판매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저와 함께 내관 외관 옵션까지 한번 둘러보겠습니다. 먼저 전면부 모습입니다. 라이트, 안개등, 그릴, 범퍼, 본네트, 반대쪽까지 아주 깨끗하고요. 운전석 도장면입니다. 문콕이나 스크래치 안 보이고요. 아주 깨끗하게 관리가 되어 있고요. 조수석 쪽도 마찬가지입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이라 문콕이나 흠집은 전혀 안 보이네요. 뒤쪽 모습입니다. 테일 램프, 트렁크, 범퍼까지 깨지거나 흠집 없이 아주 깨끗한 상태로 보관되어 있고요. 트렁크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트렁크 내부 공간입니다. 오염이나 스크래치 전혀 안 보이고요. 아주 깨끗한 상태로 보관되고 있습니다. 쪽에 휠 타이어 모습입니다. 18인치 휠, 생활 스크래치 살짝 보이고요. 타이어 트레드 약 60% 정도 남아있네요. 뒤쪽 휠 타이어 모습입니다. 뒤쪽도 마찬가지로 생활 스크래치 살짝 보이고요. 타이어 트레드 약 60% 정도 남아있습니다. 운전석의 전동 시트, 조수석의 전동 시트 기본 옵션이고요. 운전석 시트 상태입니다. 주름은 조금 보이는데요. 그래도 터지거나 찢어진 것 없이 아주 깨끗하게 관리되었고요. 조수석 시트 상태도 마찬가지입니다. 사용감은 조금 있는데요. 그래도 오염되거나 찢어진 것 없이 아주 깨끗하네요. 뒷좌석 시트 상태도 사용감은 조금 있는데요. 마찬가지로 오염되거나 찢어진 것 없이 아주 깨끗하게 관리가 되어 있습니다. 내부로 들어와 봤습니다. 시동 걸어 볼게요. 잡음 없이 시동 한 번에 잘 걸리고요. 전면 유리에는 헤드업 디스플레이 있고요. 주행거리 말씀드리겠습니다. 주행거리 15만 9,923km, 약 16만 km 정도 주행을 했고요. 핸들 관리 상태, 스크래치나 오염된 곳 없이 아주 깨끗하게 관리가 되어 있습니다. 핸들에는 핸들 리모컨과 블루투스 통화 버튼이 있고요. smart cruise control, 전방 추돌 방지, 스마트 센스라고 하는 옵션이 추가되어 있네요. 운전석에는 메모리 시트가 있고요. 옵션 칸에는 차선 이탈 방지, 측후방 센서, 전자 파킹 있습니다. 위에는 하이패스 룸미러가 있고요.
2채널 블랙박스, 순정 내비게이션 있고요. 화질 깨끗한 후방 카메라, 대형차의 상징 아날로그 시계랑 공기청정 기능 있고요. dual full auto 에어컨과 CD룸이 있습니다. 밑에는 핸드폰 무선 충전기가 있고요. 기어 노브는 전자 기어 노브로 되어 있습니다. 차량 스마트키 두 개 다 보관 중이고요. 기어 노브 밑에는 드라이브 모드 버튼, 오토 홀드 버튼, 양쪽 통풍 열선, 핸들 열선, 주차 감지 센서, 카메라 버튼이 있네요. 조수석에는 walk-in 시트 있고요. 뒷좌석에도 양쪽 열선 시트가 있고요. 오디오 조절할 수 있는 볼륨 다이얼도 있습니다. 자, 천장에는 무드 등이 들어가 있고요. 천장 내장재 상태, 오염되거나 찢어진 것 없이 아주 깨끗하게 관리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저와 함께 2018년식 제네시스 G80 3.3 AWD 럭셔리 모델 함께 보셨고요. 저희 차량은 완전 무사고에 헤드업 디스플레이, 스마트 센스 등 옵션 추가가 많이 되어 있는 차량이라는 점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요. 차량의 가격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차량 가격은 2090만원, 2090만원이고요. 차량에 대해서 궁금하시거나 문의사항이 있으실 경우엔 위에 있는 전화번호로 전화를 주시면 직접 받고 상담을 하고요. 지금까지 차량 소개한 박차고의 박팀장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